안녕하세요, 인피니트마인입니다. 오늘은 저희 인피니트마인에서 고객님들께 드리는 특별한 혜택, 채굴기에 들어가는 모든 부품의 AS 보증 기간 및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채굴기의 기본적인 구성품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완성된 채굴기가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픽카드입니다. Serial number상 제조일자 기준으로 3년 동안 AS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PC용 파워, 구매일로부터 6개월 동안 무상 AS 지원됩니다. CPU and CPU 쿨러입니다. 구매일로부터 6개월 동안 무상 AS 지원됩니다. 메모리 램카드입니다. 구매일로부터 6개월 동안 무상 AS 지원됩니다. 메인보드입니다. 구매일부터 6개월 동안 무상 AS 지원됩니다. 마지막으로 riser 카드입니다. 위탁하시는 동안 채굴이 끝날 때까지 무상 AS 지원됩니다. 저희 인피니트마인은 고객님의 소중한 채굴기를 실시간 체크하고 문제가 생긴 부품을 항시 관리합니다. 이상 인피니트마인이었습니다. 인피니트마인 김해 한림점 오픈 기념 노마진 행사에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짠짠!